생산 프로세스의 picking 및 포장 과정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내용을 진행하기 전에 먼저 판매 프로세스의 picking 및 포장 과정을 학습해야 합니다. 이 단원을 마치면 생산 프로세스에서 picking 및 포장 툴을 사용하는 방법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OEC 컴퓨터즈는 영국의 소매업자의 컴퓨터와 전자기기를 재판매하는 회사로 하드디스크, 메모리 카드, 케이스 등의 다양한 구성 품목으로 컴퓨터를 조립합니다. OEC는 여러 가지 유형의 컴퓨터 및 기타 장비 생산을 위해 몇 개의 생산 영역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지는 OEC 컴퓨터즈의 창고 관리자로 담당 SAP Business One 컨설턴트와 함께 picking 및 포장 프로세스를 구현했습니다. 이제 생산을 위한 picking 및 포장 프로세스도 포함하고자 합니다. 생산에 필요한 구성 품목의 picking list를 작성하는 것 외에도 창고에서의 생산 구성품 picking을 처리하고 창고에서 생산된 품목을 입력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컨설턴트는 조지에게 picking 및 포장 관리자를 workbench로 사용하여 관련 생산 문서를 생성하는 방법을 보여줍니다. OEC 컴퓨터즈의 생산에 사용되는 picking 및 포장 프로세스가 그림으로 나와 있습니다. 생산 프로세스에 필요한 품목을 picking하기 위해 picking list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한 번 picking 및 포장 관리자를 열고 생산 오더 행을 선택하여 picking list를 생성합니다. 그러면 구성 품목이 picking되어 작업 현장 영역으로 이동됩니다. 다음으로 작업 관리자는 재고에서 생산 구성 품목을 사용하기 위해 picking 및 포장 관리자에서 생산 출고 문서를 생성합니다. 마지막으로 생산이 완료되면 생산 관리자는 생산 입고 문서를 생성하여 최종 제품을 재고에 추가합니다. Backflush 방법을 사용하는 구성 품목의 경우 생산 출고 문서를 생성하는 단계가 프로세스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이 예시는 하나의 시나리오일 뿐이며 어떤 회사에서는 여러 유형의 기준 문서에 대해 동일한 실행에서 picking list를 생성하는 것을 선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생산 오더와 판매 오더의 picking 프로세스가 동일하거나 같은 사원에 의해 수행된다면 두 가지 오더 모두에 대해 picking 및 포장 관리자를 실행할 수 있습니다. 조지는 연구소 작업 현장의 모든 생산 오더에 대해 picking 및 포장 관리자를 실행합니다. OEC 컴퓨터즈에는 세 가지 작업 현장이 있으므로 사용할 작업 현장을 지정하는 사용자 정의 필드를 생산 오더 문서에 추가했습니다. 조지는 연구소 작업 현장으로 지정된 생산 오더만 보려고 합니다. 확인 버튼을 선택하여 picking 및 포장 관리자를 열면 연구소 작업 현장의 생산 오더 행 리스트가 표시됩니다.
그림에 나온 단계를 보겠습니다. 프로세스의 1단계는 picking list로 release 버튼을 선택하여 picking list를 생성하는 것입니다. 이 프로세스는 판매 프로세스의 picking 및 포장 단원에서 설명한 것과 유사합니다. 창고 사원은 picking list를 사용하여 생산 품목을 picking합니다. Picking list가 생성되고 나면 2단계에서 release 서랍을 열고 생산으로 보낼 모든 생산 오더행을 선택합니다. 3단계에서는 생성 버튼을 선택하고 생산 출고 옵션을 엽니다. 생산이 완료되면 생산된 품목을 창고에 입고해야 합니다. 이 작업은 생산 입고 문서에서 이루어집니다. 이 문서는 생산 출고와 비슷하며 picking 및 포장 관리자에서 생성할 수 있습니다. 조지는 picking 서랍에서 이미 picking되어 생산 출고된 동일한 생산행을 찾습니다. 해당 행을 선택하고 생성 버튼을 선택한 후 생산 입고를 추가하는 옵션을 선택합니다. 품목의 행과 비슷하게 resource 행도 picking 및 포장 관리자에서 처리할 수 있습니다. 필요한 경우 조지는 선택 기준 윈도우에서 생산 오더 행의 유형, 즉 resource 또는 품목을 필터링할 수 있습니다. Picking 및 포장 관리자에서 행 유형 지정을 통해 품목과 resource를 구분합니다. Resource가 실제로 picking되지 않더라도 picking 및 포장 관리자에서 resource를 포함하여 전체 생산 오더 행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로써 picking 및 포장 관리자는 전체 생산 프로세스를 처리할 수 있는 진정한 workbench 역할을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절차는 판매 프로세스의 picking 및 포장 과정 단원에서 살펴본 비재고 품목 절차와 유사합니다. 이 세션에서 학습한 내용을 정리합니다. 생산을 위해 picking 및 포장 관리자를 통해 품목을 picking하는 프로세스는 판매 프로세스의 절차와 유사합니다. 생산 출고 및 생산 입고 문서 생성을 포함하여 생산 프로세스를 관리하는 workbench로 picking 및 포장 관리자를 사용할 수 있으며 품목 행 및 resource 행 모두에 대해 대상 문서를 생성할 수 있도록 picking 및 포장 관리자에서 resource 생산 오더 행도 선택 옵션으로 제공됩니다.